나 이제 제인.
제이노?
어. 에, 오늘 그거 뛰었다고 지쳐?
하나 맞아요.
아, 이 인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냥 그걸로. 음.
나 유튜브 프리미엄 나 해지했어.
왜?
아이폰 이번에 아이오에스 이만 원으로 올린다 해가지고.
미쳤나 봐. 자기가 근데 그거.
그냥 인터넷에서 노트북 인터넷 들어가서 그 유튜브 프리미엄 결제는 안드로이드용으로 되거든? 그러면
근데 그거 남의 계정 써야 되잖아.
아니 나 나 그거 안드로이드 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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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안드로이드 계정이라기보다 I, 아이오에스용으로 들어간 게 아니잖아. 아이에스, 아이오에스용으로 들어간 거기
아, 얼, 얼만데?
내가 그- 내가 지금 내는 건 팔천육백구십 원이고 자, 지금은 정확히 그게 그대로인지 모르겠는데 만 구백 원인가?
응. 나 그거 쓸라 했는데.
어, 그거 당연히 해야지.
그래서 나 그걸로, 그걸로 지금 갈아탈라고 미리 해지해놓고 대기 타고 있어.
아.
이월.
아니, 삼 점 삼을 믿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삼 점 삼도 정확하지가 않대.
어,
응, 밥 더 익었다.
잘 익었어?
응.
야, 돌 돌려.
골라.
근데 진짜 그것 때문에 내려온 거면 걔는 진짜 나쁜 년이다.
음, 음,
그 여자. 아, 연기도 너무 잘해. 진짜 뭐 싸가지 없게.
음,
어, 금능, 금능해수욕장 이랬잖아.
음,
제주도 가고 싶어요.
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애들 여기 놀이터를 무조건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이렇게 되는군요. 이걸 이렇게 뒤집으면 아, 여기 있다. 찾았다. 테이블에 있었어.
운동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과연 나의 두나무 모노리 우리 이거 해보자. 나 눈이 와야 되는데. 아, 눈이 지금 있는 걸로 해야 돼.
에이.
맛 표현해주세요.
이미 먹은 분부터 별 감흥이 없어 보이시는데요?
진짜 고소하게만 할 거야, 아마. 왜?
응?
<laughs> 맛이 완전 다르지?
어.
진짜 고소하지, 그냥.
응.
너무 고소해서 싫지?
얘는 왜 습? 안 매우니까 풀피스는 뭐 안 먹어도 되겠지?
음.
우리가 설마 순한 맛도 못 먹을 정도로 맵찔이는 아닐 거야. 진짜 밀키스 같다.
맞지?
근데 조금 싱거운 밀키스.
어, 다른데?
음, 좀 싱거운 밀키스인데?
음, 달라, 달라.
밀키스 같긴 한데 약간 암바사에 더 가까운데?
음, 뭔지 알겠다. 와, 닭발. 음. 과연 자기가 닭발 먹을 때 어떤 반응일지?
아, 시원하다.
시원하겠다. 야 진짜. 야, 아니 집에 오니까 편하고 좋다. 아, 그지? 야, 집이 집이 제일 편하지.
바로 앉아.
음.
괜찮아?
안 맵고 불맛도 나고.
맞지, 맞지?
명절에도 바빠 죽겠다던 딸년들이
좀 매울걸? 나 좀 매운데?
음.
전화 한 통도 없이 무서웠어?
우리 순한 맛 맞아?
음.
할머니.
그거 그거
<laughs>
할머니 데자뷰.
어, 걔 그거 같아. 어.
불을 냈어?
내가 저 진보다리에 그
아니, 엄마 무슨 나 진짜 엄마. 사진작가 하나가 어? 어씨한테 갑질했다 이 썩을년. 그냥
먹을만해?
음.
그렇게 팩트로 믿고 싶은 거야.
맛있어.
맛있어?
아유 그게 뭐냐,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좀 더 매워도 좋을 것 같다.
좀 더 매워도?
아 삼달리 잘못한 게 어신디
음.
음.
무사. 아 잘잘못을 따지고 피해를 보더니 해야지. 아 육지는 원래 다 경하냐.
나 이거 씹히는 맛 좋아가지고 좀
음.
아니, 괜히 업계에서도 그냥 굴거부스럼 만들기 싫으니까 그냥 피하는 거야.
약간
아 저기 사진한다고 그 생고생을 하신디.
왜 저 사람은 맨날 아파?
음,
또 약 먹어.
맞네. 같이 엄정화 드라마 맞다 또.
<laughs> 응. 나오기만 하면 아파.
뭐?
깜짝.
힘들지.
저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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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고.
야야야야. 던질라면 다 먹고 던져. 응? 수락 갈게.
아 일해야지.
아니야. 너네도 먹는 거 쉬워. 사람 없을 때 농땡이도 좀 부리고 노가리도 까고 그러면 되는 거야. 일로 앉아.
때 수저를 들고 어른들과 겸상을 했다는 말이 있어. 타고난 체력으로 초, 중, 고 남녀 할 것 없이
이건 놈놈놈 패러디 아니야?
음, 어.
제주 전역을 평정했지.
아, 어떡해. 아줌마가 미안하다. 아, 어떡해.
그쪽이 아니에요.
그 당시 삼달리뿐만 아니라 제주 전역의 문방구 번지기계에는 공통적인 문구가 있었어.
아마 셋 중에 제일 멀쩡하니?